우리나라 여성들의 평균 화장품 사용 개수는 기초제품 여덟 개, 색조제품 일곱 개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많다. 하지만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의 원료가 무엇인지, 사용법과 사용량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건강에 해악을 주지는 않는지 따져 물어보는 사람은 드물다. 유명 브랜드의 상품이라 할지라도 좋지 않은 화학물질이 다수 첨가되어 있거나 엄청난 가격 거품으로 소비자를 우롱하는 사례가 많다. 광고의 힘으로 백화점 한자리를 차지한 채 이름만으로 팔려나가는 화장품의 대부분은 낮은 제조 원가, 수익 대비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연구개발 비용만을 투자하고 있는 실정이다. 그에 반해 연평균 화장품 광고로 쏟아붓는 천문학적 광고 액수는 고스란히 소비자의 몫으로 남아있다. 겉만 화려하게 포장하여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 화장품의 허와 실을 자세히 살펴보고 합리적이고 질 좋은 화장품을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소비자 시대에 걸맞는 최선의 방법일 것이다. 사람마다 성격과 체질이 다른 것처럼 피부 성질도 다르다. 그만큼 소비자의 입장에서 안전한 화장품, 원인부터 개선하는 좋은 화장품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다. 왜냐하면 겉과 속이 다른 화장품의 성분은 피부 개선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천 년대 들어 화장품은 코스메틱과 cosmeceutical이라는 부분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코스메틱이라는 것은 기존에 있었던 화장품, 즉 피부의 겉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화장품에 대한 부분이고, cosmeceutical이라는 것은 치유성 화장품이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는 피부의 겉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화장품의 시대였다면 과학이 발전할수록 피부 속의 재생과 항노화를 통해서 우리 피부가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치유성 화장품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원료의 충실성뿐만 아니라 그 원료가 피부 속으로 침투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풍법 그리고 침투력을 갖춰져 있는 특수한 제품입니다. 이 세 가지 박자를 모두 갖춤으로써 새로운 화장품의 시대를 열고 소비자가 만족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루안코리아는 지금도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데 기여를 하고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스메틱에서 cosmeceutical의 시대다. 즉, 단순 미용 기능만을 강조하던 시대에서 벗어나 미용 의술의 시대로 변화하고 있다.
피부 속 재생과 항노화를 통해서 피부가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데 중점을 두는 시대로 변화되고 있다는 반증이다. 루안 코리아만의 주력 제품 몽니스의 탄생은 cosmeceutical의 시작을 의미한다. 루안 코리아의 대표 브랜드 몽니스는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 제품으로 뿌리고 마사지를 하게 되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름 개선, 노화 방지, 미백, 보습 효과가 뛰어난 몽니스는 지금까지 소비자가 경험하지 못한 신기술의 발견으로 소비자들로 하여금 최상의 제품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가장 그 화장품 원료로서 인기가 좋고 또 효능 효과가 좋은 펩타이드를 썼다는 게 이제 굉장히 패션성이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펩타이드도 보면은 이제 그, 어, 보톡스 같이 신경적으로 이렇게 에, 그 주름을 없애는 쪽으로 해서 그런 이제 펩타이드도 있고, 또 이제 진피층에 콜라겐을 생성시켜주는 펩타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보니까 이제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써가지고 입체적인 어떤 그, 어, 주름을 방지하는, 그래서 옆으로 당겨줘가지고 리프팅 효과를 주고, 또 밑에서부터 이제 쳐올라오고 해갖고 또 이제 진피층을 채워가지고 주름을 이제 없애주는 어떤 그 단순한 화장을 하면서도 또 어느 정도 효과를 충분하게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한 한 달 정도 쓰게 되면은 잔주름이 개선이 많이 되고 또 얼굴 빛깔도 많이 좋아지고, 어, 그래서 굉장히 그, 어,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 아, 이렇게 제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보습 미백은 물론 피부가 처지고 늘어짐을 탄력있게 잡아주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객들은 미세하게 뿌려지는 방식이 위생에도 좋고 바르는 것보다 사용하기 편리하여 최고의 찬사를 아끼지 않더군요. 많은 제품을 뒤로 하고 마일드하게 진정시켜주는 이 몽니스 제품이 기쁨으로 다가와서 관리가 더욱 즐겁습니다.
수술 이후에 몽니스를 뿌려줘본 결과 어, 고객님들이 일단은 청량감이 너무 좋아서 좋다고 많이들 좋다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수술하신 분들의 제일 고민이신 게 붓기나 회복 속도가 더뎌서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이제 몽니스를 뿌리고 나서 붓기가 빨리 빠지고 진정이나 회복에도 훨씬 도움이 많이 돼서 고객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눈밑이 이제 많이 처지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올라가면서 또 팔자주름도 많이 이렇게 심했었는데 이제 어, 팔자주름이 많이 이제 사라진 상태고요.
음.
<clears throat> 좀 제가 고민이었다면 제가 좀 얼굴은 둘째치고 좀 가슴이 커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열심히 뿌렸죠.
음.
그랬는데 정말 이렇게 남편이 말할 정도로 그게 이제 탄력이 생기면서 좀 이렇게 만족할 만큼 커지더라고요.
근데 몽니스를 썼는데 이 얼굴이 바로 깨끗해지는 걸 보일, 보드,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다음부터는 이제 몽니스를 자주 뿌리라 그래서 계속 갖고 다니면서 계속 뿌렸죠.
음. 음.
스스로.
음.
막 이제 뿌리니까 정말 이 콧대가 문을 안 졌던 게 막 올라가면서 눈이 떠지면서 막 이상한 변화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음. 음. 음.
코스메슈티컬의 선도기업 루안코리아. 소비자, 사업자를 위한 정직한 제품을 만들겠다는 기업 모토 아래 탄생된 몽니스. 지금 대한민국을 비롯한 해외 시장의 몽니스 바람은 태풍의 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루안코리아는 고객과 사업자를 위한 진실된 제품을 만들겠다는 굳은 신념 아래 오늘도 끊임없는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